자, 오늘의 얌얌이로는 이제, 음? 이게 찰스 탕수육의 김치피자 탕수육의 특대입니다. 어쩌다 보니까 원래 점심때라서 뭐 작게 먹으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큰 게 먹게 되네요. 먹어볼게요. 일단 떡 들어가 있고, 음, 어우, 근데 간이 좀 짠 것 같은데? 김치피자 탕수육이라고 약간 피자 소스 해가지고 김치 넣고, 아, 위에, 위에는 이제 치즈. 근데 좀 간이 세요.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요. 콜라 큰 거 해가지고. 보라보러 왔음님 스티커 하나 고맙고요. 근데 예전에 제가 먹었던 김치피자 탕수육보다는 좀 덜한 것 같아요. 비제이 진영티비님 또 팬가입 감사하고요. 이거 말고 원래 그 마신의 그거 있잖아요. 마신의 그 피자, 아, 그 탕수육에 거기 거보다는 좀 덜한 것 같아요. 탕수육의 자체는 더 괜찮은데 이 소스가 그때 먹은 거보다 좀 덜한 것 같아요.
그리고 아까 전에 그 순천에 그 찰스 탕수육이 없다면서 이사 갔냐고 했잖아요. 이번에 생겼더라고요. 이번에 생겼어요. 콜라 큰 거에서 이만 오천 원이요? 근데 여기 주문하실 때는 좀 이해를 해주세요. 좀 사장님이 좀 불편해하신 분이어가지고 혹시나 주문을 잘 못 받거나 뭐 그러셔도 좀 이해해 주세요. 맛은 음, 좀 새콤하면서 달콤하면서 음, 간이 좀 세요. 근데 김치하고 음, 치즈하고. 월급 꼬막님 어서 오시고. 양이야 뭐 음? 가격에 치면 그냥 일반 탕수육을 생각했을 때는 음, 양이 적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이건 일반 탕수육이 아니잖아요.
근데 이거 먹어서 혼자 먹어서 배고프다면은, 응? 얼마나 위가 큰 거야? 동글뱅이야, 어서오고. 동글뱅이야. 응? 응? 어, 벌써 끝났구나. 근데 이거를 혼자 먹고 배가 고프다면은 위가 어마어마하게 큰 겁니다. 집에서 이거를 만들어 먹는다고요? 여기서 그 이하린님이 나이가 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. 백일선 머리라. 이하린님 나이가 꽤 많으신가 봅니다. 요즘 젊은 층이 백일섭 씨를 어떻게 알아? <clears throat> 루시아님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요? 블루야 어서오고. 예? 나이가 엄청 많으시네요. 생각보다 많으시나요? 성유인님 어서오시고요. 생각보다 사람 말을 못 이해합니까?
자, 여러분들 화면 터치에 상단에 보시면 그 추천 있으면 따봉 표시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, 그리고 하단 좌측에 보면 별 표시가 있어요. 그 즐겨찾기 안 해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근데 제가 탕수육이 커. 엄청. 아, 또 나님 백 개 또 고맙습니다. 나님 찐끝 백 개 잘 쓸게요. 최대리님 또 스티커 하나 고맙고요. 보라보라 왔음, 보라보라 왔음님 또 스티커 하나 고맙습니다. 근데 사실 이게 간이 좀 강해가지고 이것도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밥이랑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맛은 좀 새콤하면서 짭짜부리 하면서, 음? 탕수육이 달달한 맛이 어울려가지고 괜찮긴 한데 간이 좀 강해요. 김치가 들어가서 그런가? 근데 밥이랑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밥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으니까요.
보라보라 왔으님 또 스티커 고맙고요. 태전현님도 스티커 하나 고맙고요. 아까 전에 다 드신 건가? 음. 밥이랑 먹으면은 어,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방에서 아까 전에 자꾸 사든지 뭐든지 어? 정치적인 얘기 꺼내지 마세요. 보라보라 왔으님도 스티커 하나 고맙고요. 지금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 제 배치고사를 끝냈는데 끝에 개 털려가지고 사십육 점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. 보라보라 왔으님 또 스티커 하나 고맙고요. 치즈가 근데 금방 굳네.
저녁 방송은 모르겠어요. 할 수 있으면 하고. 탕수육이 싫어요. 랩이요? 이십육인가 칠인가? 근데 양은 어, 많이 있어요. 양은 지금 배부른 상태인 것 같아요, 지금 제가. 탕수육이 되게 안에 고기가 음, 음, 보여줄 수가 없네. 근데 씹던 거를 내보낼 수 없으니까. 고기가 실해요, 실. 탕수육이 부드럽냐고요? 음. 로시아님 들어가시고요. 빅터님 어서 오시고요. 음, 맛은 있어요. 근데 간이 세다 보니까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소스가 너무 달아 보여요 하시는데 지금 단맛보다는 이게 김치가 들어가가지고 좀 약간 간이 좀 세요. 매콤, 음, 달콤, 짭짤한. 양이 많네?
하남돼지요? 거기가 편하긴 하죠. 구워주고 하니까. 내 콜라 어디 갔어? 근데 양은 확실히 많은 것 같아요. 일단 크기가 큰 것들을 제가 계속, 어? 거의 쉼없이 먹었잖아요. 그래, 이게 전분 반죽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고 안에 고기가 실해요. 네, 뿌려서 와요. 여기 뿌려서 와가지고 위에 치즈 덮여있고 이런 식이에요. 보라 보러 왔습니다. 스티커 하나 고맙고요. 오후 시간 생방송을 하는 게 아니고 제 시간은 이제 랜덤인데 원래 방송할 생각 없었어요. 근데 방송하라고 해서 하는 겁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.